자, medial 보실게요. 인체를 좌우로 나누는 수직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체를 좌우로 나누는 수직선이에요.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책받침 하나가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수직으로 딱 들어온 선이에요. 그래서 좌우로 나뉘어지겠죠. 제가 왜 이렇게 표현을 했냐면, 이쪽 오른쪽 눈을 기준으로 표현을 했냐면, 수직으로 들어와서 내 인체를 좌우로 나누게 되는 이 평면을 medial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 수직선을 정중시상면인 median 평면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median 평면은 뭐냐면 정중시상면, 정가운데, 눈과 눈 사이, 코. 그러면 정확하게 좌와 우가 나뉘어지죠. 이분의 일 되는 거죠, 딱. 이게 median 평면인 거예요. 정중시상면. 이렇게 앞에서 큰 책받침이 쫙 들어왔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게 median 평면이다라는 거고, 정중시상면이 아니라 약간 옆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져서 이렇게 책받침이 들어와져서 인체를 좌우로 나눈 거를 medial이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실게요. 예시, 목은 어깨의 내측, 그러니까 목은 어깨의 안쪽에 위치하고 있다. Medial, 그쵸? 그러니까 자, medial이라는 의미는 안쪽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내측, 정중시상면, 그러니까 눈과 눈 사이, 코를 기준으로 해서 인체를 좌우로 나눈 그 가상의 수직면 있죠? 그 부분에 가까운 위치를 medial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측, 안쪽을 의미하는 거죠. 예시를 보시면 목은 어깨의 내측 medial에 위치한다. 이해되시죠? 어깨보다 목은 medial하다, 안쪽에 있다, 이런 표현이죠. 이제 비복근에서 볼 때, 그러니까 종아리에서 볼 때, 종아리에 대한 근육 명칭이 비복근입니다. 경골은, 경골, tibia는 우리 하퇴에 있는, 하퇴에 있는 뼈가 두 개가 있는데 하퇴에 있는 뼈 중에 경골은 앞쪽에 위치한 거고 비골은 뒤쪽에 위치한 거예요. 경골은 비골보다 medial하다. 그러니까 더 내측에 또 위치한 거예요. 경골은 비골보다 내측에 위치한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럼 잘 보면 우리 하퇴에 있는, 하퇴라고 하면 무릎 아래, 발목 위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하퇴, 종아리 쪽에 있는 뼈 두 개가 있는데 경골이라는 tibia, 얘는 전면, anterior 쪽으로 조금 위치가 되어 있고 비골, fibula라고 하는 비골은 종아리 쪽, 후면, posterior 쪽에 위치해 있어요. 근데 이 경골은 medial한 위치에 있는 거예요. 이 비골보다 더 내측으로다가 안쪽으로다가 위치해 있다라는 겁니다. 잘 인지해 보시고 이해가 잘 안 가면 돌려서 다시 들어보세요. 지금 제가 설명한 거 가만히 잘 들어보세요. 그래서 결, 결국은 뭐냐면 경골은 비골보다 인체의 중심 쪽에 있다, 내측에 있다, 안쪽에 있다, 어, 그런 이야기죠. 자, 레터럴 보실게요. 레터럴. 레터럴은 다른 신체 조직보다 median 평면에서 바깥, 가장자리로 멀리 떨어진 조직을 표현을 하는 용어예요. 귀는 코의 외측, 바깥쪽에 있다. 그래서 귀는 코보다 레터럴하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럼 반대로 코는 귀보다 medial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자, superficial. Superficial은 얕은 표층, 그러니까 우리 피부 겉에 상피 조직이라고 하, 이제 표현을 하는데 피부 표면 있죠? 이 바깥쪽 가생이에 가장 가까운 부분을 의미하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인체의 가장 바깥쪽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Superficial. 인체의 가장 바깥쪽. 딥, 깊은, 심층, 이런 의미를 갖고 있죠. 그래서 딥하다, 뭐 이런 표현들 많이 일반적으로도 사용을 할 거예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인체 아래, 내측, 깊게 위치함을 의미하는 표현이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도 보시면 medial하고 superficial은 전년도에 기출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제 딥은 그 전전년도에 기출이 됐었는데, 그럼 올해는 레터럴이 시험 문제에 나오지 않을까? 이런 정도의 생각은 또 해볼 수가 있겠죠, 우리가. 근데 나왔었던 게 또 계속 나오기도 합니다, 참고로. 그래서 하여튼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번외적으로 제가 또 추가해 놓은 부분인데, 팔, 다리에 한해서 사용되는 또 이러한 용어들이 있어요. 보시면 proximal이라고 되어 있죠. 근위, 인체의 중심에서 가까운 쪽 또는 정지점이 기시부에 가까운 쪽을 의미하는 표현이 proximal이에요. 근자가 가까울 근자예요, 한문으로. 그래서 가까운 쪽이라고 꼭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인체의 중심에서 가까운 쪽. 인체의 중심에서 가까운 쪽은 예를 들면 팔이 될 수가 있겠죠. 그쵸? 인체의 중심에서 가까운 팔, 네, 팔을 표현할 때 어, proximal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고, distal이란 표현도 있어요. Distal 하면 원위, 그러니까 멀 원자예요. 그래서 한문으로 멀 원자, 그래서 원위, 인체의 중심에서 먼 쪽, 인체의 중심, 만약에 명치 정도로다가 또는 배꼽 정도로다가 뭐 볼 수도 있, 있을 건데, 인체의 중심이라고 하면 명치 정도로 생각을 하고 보시면 먼 쪽, 정지점에서 먼 쪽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다리를 표현합니다. Distal. 그래서 일반적으로 팔에 대한 표현을 proximal이라고 사용을 하고요. Distal은 다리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인체의 운동면 보실게요. 제가 말씀드렸었던 영어로 외우는 게 오히려 더 편하다. 이러한 부분은 인체 운동면의 경우는 특히 영어로 외우시는 게 더 편합니다. 전후면, 그러니까 전, 앞전자, 뒤후자 이렇게 앞쪽에서 뒤쪽으로다가 전후면. 이 표현을 시상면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해요. 시상면 또는 정중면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sagittal plane이라고 표현을 해요. 영어로 sagittal plane. 시험 볼 때 옆에 영어로 이렇게 sagittal plane 이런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대로 외우시면 됩니다. Sagittal plane, sagittal plane 이렇게 발음을 하기도 하는데 뉘앙스 들으시면 아실 거고, 시험 볼 땐 당연히 이렇게 그냥 어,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보시면 되죠. 자, 똑바로 서 있는 인체를 좌우축으로 나누는 수직면이다.
뭐 이러한 뭐 표현들이 있어요. 해부학적 자세로 서 있는 사람이 행하는 모든 굴곡 그리고 과신전 운동. 해부학적 자세 뭐라 그랬죠? Anatomical position이라고 그랬죠? 해부학적 자세, anatomical position은 이거죠. 차렷 자세에서 손바닥이, 손바닥이 정면을 향하게 하고 시선도 정면을 향하게 직립 자세 이렇게 서 있는 상태. 이걸 기준으로다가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 자세에서 행하는 모든 굴곡, elbow flexion, elbow를 굴곡했죠. 이렇게 팔꿈치를 굴곡하는 거. 이게 sagittal plane에서의 움직임인 거죠. 전후로 움직이죠. 그죠? 그리고 shoulder flexion 하면 어깨를 굴곡시킨 거고. 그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shoulder를 extension 한 거예요. 앞, 뒤로 움직임이 일어나죠. Elbow flexion, elbow extension, shoulder flexion, shoulder extension. 이렇게 전후로 움직임이 일어나는 이러한 동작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해부학적 자세를 기준으로 발목 관절, 발족자 해서 족관절, ankle joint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에서의 바닥 굽힘, 그러니까 족저 굴곡이라고 하는 거, plantar flexion이라고 되어 있죠. Plantar flexion은 우리가 자동차 악셀레이터 밟을 때 있죠. 이렇게 밟을 때, 그게 plantar flexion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등 쪽 굽힘이라고 표현하는 배측 굴곡은 dorsiflexion. Dorsiflexion은 이렇게 악셀레이터를 밟았던 거를 뗄 때의 동작 있죠? 이렇게 뗄 때 그 움직임을 dorsiflexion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발 쪽에서도 이렇게 하고 족저 굴곡하고 배측 굴곡하는, 발에서는 이걸 둘 다 굴곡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plantar flexion과 dorsiflexion 하는 부분을 sagittal plane에서의 움직임이죠. 전후로 움직임이 일어나죠. 어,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시험 문제에 나왔었던 거죠. 이게 어느 면에서의 운동이냐 뭐 이런 거죠. 말하자면 자동차 악셀레이터 밟을 때 그 운동면은 무엇이냐? 일 번 좌우면, 이 번 수평면, 삼 번 관상면, 사 번 시상면, 이런 식으로다가 시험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딱 듣고 이해를 제대로 해야 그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개념적으로 그냥 일차원적으로 던져서 정답이 무엇이냐 이런 문제가 나오지 않아요. 반드시 잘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는 대표적인 운동 보시면 바벨 curl, 바벨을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flexion extension, elbow가 flexion 됐다가 익스텐션 되는 거, 그쵸? 굴곡과 신전 되는 이 동작이 sagittal plane에서의 움직임이죠. 윗몸 일으키기 마찬가지, 우리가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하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sagittal plane에서의 움직임이고, 앞구르기, 뒷구르기, 머리 끄덕이기, 이게 다 전후면 운동인 거죠. 움직임 자체가. 앞차기, 발로 앞차기, 등 뒤로 젖히기, 허리 굽히기, 어, 이러한 것들이 다 전후면상에서의 운동이다. sagittal plane에서의 동작들이다 라는 거예요. 예를 보시면 페달링을 하는, 그러니까 이 페달을 막 구르는 사이클 선수의 무릎 관절 굴곡과 신전에 대한 움직임을 말한다라는 거고, 백 미터 달리기를 하는 육상 선수의 발목 관절의 저측 굴곡과 배측 굴곡에 대한 움직임, 이러한 것들도 다 시상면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앞구르기를 하는 체조 선수의 몸통 분절에 대한 움직임, 이렇게 다 전후면상에서의 일어나는 움직임 동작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동작으로 보여드리면은 좌우축을 기준으로 한 전후면 상에서의 움직임이 되는 거죠. 그 방향 그대로 전후면, 좌우면, 관상면, 또 다른 표현으로는 전두면, 이마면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용어 단어가 헷갈려요. 그렇기 때문에 frontal plane 이렇게 그냥 영어로 외워버리셔라. 그러면 편합니다. 그죠? 똑바로 서 있는 인체를 전후 축으로 나누는 수직면이다. 이게 글, 글자로 보면 헷갈리는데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전후 축으로 나누는 수직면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전후 앞쪽에서 이게 딱 찔러 들어가는 거죠. 음. 자, 이렇게 딱 찔러서 들어오면 전후로 찔렀죠. 도깨비에서 공유 검 가슴에 찔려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쉽게 이렇게 딱 그림으로 제가 넣어 드리겠습니다. 전후축으로다가 지금 검이 가슴에 박혀 있죠. 자, 이렇게 전후축으로 되어 있을 때 이 전후축을 기준으로 해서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임이 일어나죠. 옆으로, 옆쪽으로 움직임이 일어나게 되죠.
이게 frontal plane인 거예요. 인체의 측면을 통과하여 인체를 전후로 나누는 해부학적 운동면. 개념적인 거는 이걸 기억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면은 그 자체, 그 방향 그대로가 면인 거예요. 이게 지금 좌우면이면 좌에서 우로다가 가는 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좌에서 우로 가는 면. 그럼 좌우면인 거죠. 좌우면의 축은 전후축이 되는 거죠. 전후축. 이렇게 지금 축이 이렇게 꽂혀져 있고 좌우면인 거죠. 우좌면이라고 보셔도 되죠. 근데 일반적으로 좌우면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니까 좌우면, 이 상태에서의 동작이 frontal plane에서의 움직임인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 느낌을 기억하시면서 글을 보시면 인체의 측면을 통과하여 인체를 전후로 나누는 해부학적 운동면이다. 좌에서 우로 가상의 책받침 같은 면이 이렇게 들어와서 인체를 전면, anterior와 후면, posterior로다가 나누는 면이죠. 이 면 자체. 그래서 그 면을 기준으로 보시면 돼요. 사지의 외전 및 내전 동작 보시면 우리 이 사지, 팔, 다리를 외전하면 abduction, 이렇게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으로 위로 올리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엄지를 지금 들은 이유는 위로 올리는 거라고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해드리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올리는 거, 그 아래로 내려가는 거, adduction, abduction, adduction. 이거를 엄지 표현 안 하고 그냥 그대로 옆으로 팔을 들어 올리면은 외전, abduction, 아래로 내리는 거, adduction, 내전, 몸 안쪽으로 향하는 거니까 바깥 외, 안내, 그죠? 그래서 외전, 내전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지금 팔로다가 보여드렸지만 anatomical position 자세에서 다리를 갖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Abduction 하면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는 거, 그죠? 다리를 다시 안쪽으로 모으는 동작은 adduction. 음, 그래서 abduction과 adduction, 음, 이렇게 동작이 일어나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scapula, 견갑골을 위로 올리는 거상, 날개뼈 있죠? 우리 등 그 뒤쪽에 있는 날개뼈가 거상되는 거, 이렇게 거상.
이때 날개뼈가 이렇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강하 또는 하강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depression은 견갑골이 이렇게 내전된단 말이에요. 그 부분을 이제 이야기하는 거고, 척추, spine에 대한 측면 굴곡, lateral flexion이라고 되어 있죠. 척추, 척추, 이 등 아시죠? 척추. 이거를 이제 우리가 spine lateral flexion 이렇게 표현을 하죠. Lateral, 몸의 중심에서 가장 먼 쪽, 바깥쪽으로 flexion. 이렇게 할 수도 있죠. Lateral flexion. 그렇죠? 그래서 한쪽으로 측면 굴곡을 해주는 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척추의 측면 굴곡.